추석 연휴 꼭 가봐야 할 축제 오. 오늘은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하기 좋은 추석 연휴 축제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릴게요. 일. 인제 가을꽃축제. 강원도 인제에서는 매년 가을 인제 가을꽃축제가 열립니다. 넓은 들판에 국화, 코스모스, 백일홍이 한가득 피어 장관을 이루는데요. 추석 연휴에는 날씨도 선선해져서 가족 나들이 장소로 최고예요. 이. 감악산 꽃별여행. 경기도 파주 감악산에서는 꽃과 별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열립니다. 낮에는 가을 꽃밭을 산책하고 밤에는 은하수 같은 별빛이 펼쳐지는 야간 프로그램까지 준비돼 있어요. 추석달과 함께 바라보는 별빛 여행, 낭만 그 자체겠죠? 삼. 고창 청농원 핑크뮬리. 전라북도 고창 청농원에서는 지금이 바로 핑크뮬리 절정 시즌입니다. 분홍빛 억새가 바람에 살랑이는 풍경은 에스엔에스 감성샷으로 딱이죠. 특히 해질 무렵 석양과 핑크뮬리가 어우러진 풍경은 꼭 카메라에 담아두셔야 합니다. 사. 수원화성 미디어 아트쇼. 추석 연휴에는 수원화성이 특별한 변신을 합니다. 바로 수원화성 미디어아트 페스티벌인데요. 역사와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멋진 공연을 볼 수 있어요. 특히 가족 단위로 오면 아이들도 환상적인 불빛 속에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 대한민국 와인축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축제는 충북 영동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와인축제입니다. 국내 최대 와인 산지답게 각종 와인을 시음하고 와인 푸드 페어링까지 즐길 수 있어요. 낮에는 와인바 투어, 밤에는 라이브 공연까지 곁들여지니 연인이나 친구와 함께 가면 분위기 만점입니다. 올해 긴 연휴 그냥 보내기 아쉽다면 꼭 한번 나들이 해보세요. 여러분의 추석이 꽃처럼 화려하고 별처럼 반짝이고 와인처럼 풍성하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